네, 알겠습니다.
네.
경찰청장님, 저 보니까 생각이 나요?
네. 죄송합니다만.
무슨 생각이 납니까?
그러니까 그때 불러줬던 명단에 위원장도 포함되어
체포 대상자에 제가 포함돼 있다라는 것이 지금 생각납니까? 그때도 기억합니까?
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제가 적었었는데, 근데 이제 그거를 일일이 다 이제 기억을 소환하라고 하시면 그거를 뭐 15명의 명단을 제가 사진 찍듯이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, 그렇지만 그 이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는 제가 예.
알았어요. 근데 왜 저를 체포하지 않았죠?
그건 저희들이 그때 그 체포를 해달라는 건 아니었고요. 그 체포를 위해서 위치 추적을 좀
아니, 위치 추적한다는 것은 체포하겠다는 뜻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저희들 보고 체포하라는 게 아니고 체포를 위해서 위치를 확인해 달라 했는데 저희들이 그거는 그 경찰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예.
근데 왜 체포하지 않았냐고요? 경찰청장, 변명 좀 하지 마시고 방금 전현 의원 질의에 답변을 10시 40분경에 위법인지 인지했다고 그러는데 위법인지 인지한 이유가 뭡니까?
아니 근데 그게 위치 추적을 해가지고 그 위치를 추적을 해달라는데, 근데 위치 추적 자체가 불법이고 위치 추적을 하려면 법원에서 발부한 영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해달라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 자체가 한다는 건 불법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
청장, 불법인지 인지했으면서 위법인지 인지한 같은 시각에 왜 국회를 전면 통제하라고 지시를 또 합니까?
예. 그거는 그 국회를 통제하라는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국회의 그 여러 가지 그 우발 상황이 그 우려가 되기 때문에 국회 주변에 경비를 강화하라는 그런 취지입니다. 그래 만약에 통제하려고 했으면 저희들이 나중에 그걸 풀지는 않았을 겁니다.
청장, 본인이 지금 잠깐만 계세요. 잠깐만 계세요. 위법인지 알았고 이재명, 정청래 등 위치 파악하라고 한 것은 체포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다. 그래서 위법인지 알면서 국회를 전면 통제하라라고 지시합니까?
그거는
그러니까 내란 공범이에요. 무슨 지금 할 말 있다고 변명을 하고 있습니까? 위법인지 알았으면 전면 통제 지시가 내려왔어도 경찰에게 즉각 철수해라. 이런 비상계엄 내란에 경찰이 동원될 수 없다. 공범이 될 수 없다. 내가 다 책임지겠다. 이렇게 했어야지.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 위법인지 알았다면서. 책임을 면키 어려울 겁니다. 다음은 박균택 의원님. 네, 질의해 주세요.
예.
김용민 의원님, 됐어요. 됐습니다.
우리 경찰청장님, 그 위치에 계시면은 대통령의 또는 계엄사령관이나 방첩사령관의 부당한 요구는 거절하실 수 있는 정도의 판단을 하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?
그래서 방첩사령관 요구를 제가 응하지 않았습니다.
출입 통제했지 않습니까?